냉방운전을 시작합니다. 컨돌이티비 구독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컨돌입니다. 아, 오늘은 벽걸이 매립형 설치하는 방법을 좀 소개할까 하고요. 어떻게 설치하냐에 따라서 다 이제 기사님들이 틀리신데 전혀 모른다고 생각하고 이제 영상을 촬영하도록 할게요. 왜냐면 뭐 잘하시는 분도 계시고 뭐 아예 정보가 없으신 분들도 계시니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라고 생각하시고 이제 제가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오픈 먼저 한번 해볼게요. 자, 자, 꺼내실 때는 여기 보면은, 네, 여기 홈 보시면 홈이 있거든요. 딱 잡으시고 밑에 좀 지지, 박스 지지 좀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해서 꺼내요. 왜 힘들게 꺼내냐고 하신 분들이 계셔요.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박스를 활용하려고 이렇게 꺼내요. 저희가 여기 고객집에 일하다 보면 쓰레기가 되게 많이 나오거든요. 그러면 잡쓰레기를 여기다 다 넣거든요. 이거는 뭐 자기 스타일이니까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또 하나 이쪽에 이제 스티로폴, 여기서 이제 제품 분해하면 이제, 이제 부속품들이 나오는데 이, 여기다 다 보관하시면은 분실 염려도 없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이 벽걸이 최고급형 모이기 때문에 필터가 있고요. 자, 이렇게 저 같은 필요한 거 여기다 다 쏟아요. 그러니까 여기서도 도망 다니지 않게. 아, 필터, 간단, 뭐 분해나 이런 게 간단하고, 설치 사용 설명서, 제품 사용 설명서 이렇게 돼 있고, 자, 오픈 한번 해볼게요. 자, 기스 안 나게 빼서 해주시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피스 같은 거 도망 다니니까 저는 이쪽으로 이렇게 다 넣는 편이에요. 여기 보시면 스티커 빼주시고, 자, 여기 그림처럼 여기 여기 락이 걸려져 있어요. 그래서 손으로 살짝 빼시면서 자기 앞쪽으로 잡아당기면 돼요. 자기 쪽으로 앞으로 잡아당기면 이렇게 빠져요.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 또 락이 걸렸으니까 이렇게 빼고, 자, 여기 부분이 클립이 여기에 붙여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힘을 이렇게 위, 위쪽으로 하고 이건 살짝 눌러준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자, 그 다음에 백판 고정 놓고, 자, 그래서 통, 통신은 에프 원, 에프 투가 있는데 이거는 뭐 극성이 없기 때문에 그냥 편하신 대로 그냥 이렇게 하시면 돼요. 뭐 자, 여기는 너무 당기시면 나중에 혹시라도 뭐 점검이란 그럴 일 있으면 좀 힘들어요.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 배울 때 그렇게 배워서 이걸 약간 여유 있게 이렇게 해줘요. 그래서 나중에 혹시 점검하고 뭐 할 때 좀 필요하니까. 그 다음에 이쪽에 보시면 이제 나중에 스마트 링크를 연결할 부분인데 여기 작업하는데 걸리적거리니까 저 같은 경우는 미리 이걸 빼거든요. 근데 자, 이렇게 눌러서 빼시는 분들 계시고요. 자, 이렇게 눌러서 빼시는 분들도 계시고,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 뒤에서요, 이렇게 뒤쪽에서 이렇게 눌러서 빼, 좀 빼요. 이런 식으로. 자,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나중에 백판을 이제 배관을 표시를 해야 되는데, 보시면 여기 한번 봐보실까요? 여기 보시면 이제 고압하고 가스측하고 액관하고 이렇게, 이렇게 적혀져 있는데 실제로 얘가 잘 맞지는 않아요. 그래서 실측을 해야 돼요. 실측을. 내가 어디에 어디만큼 오는지 배관이. 자, 이렇게 딱 놓고 직각으로 떼시면 돼요. 이렇게 직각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아, 거의 맞네요. 근데 여기 실제 여기 좀 차이 나죠. 이게 참고해서 나중에 이따 작업하실 때 백판을 걸어서 배관 성형을 할 때 좀 참고하시면 되고. 자, 이거 이제 기계 분해는 다 끝났어요. 자, 이렇게 작업 준비를 해놓고 배관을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이렇게 보면 아파트에서 이제 에어컨 박스라고 메모해주고 벽지 되어 있는데, 여기서부터 이렇게 보시면 여기까지예요. 근데 여기까지 내리면 예전에 네 번째인가 아마 올렸을 거예요. 칼질을 이렇게 도배를 어려서 높게 다는 방법. 여기는 제가 선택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한 이 정도 거면 지금 커팅을 해 놓은 상태예요. 그래서 편, 여기는 이렇게 편하게 커팅 하시면 돼요. 그래서 카브를 빼고, 지금 커팅을 해놓은 상태인데, 커팅은 이제 제가 이 정도로 라인을 잡았기 때문에 커팅은 편한 자리에서 하면 되는데, 한 중간쯤에서 하신 게 이렇게 이따 제품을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나올 거잖아요. 그래서 너무 위쪽으로 하면 여기 꺾이는 부분이 좀 걸리기 때문에 한 중간 지점에 하신 게 좋습니다. 자, 여기 보면은 이제 벽걸이 같은 거는 뭐 어느 아파트든 십이 밀리미터하고 육 밀리미터가 다 배관이 묻어져 있거든요. 아파트 지을 때는 어떤 제품을 달지 모르고, 여기다 평수 크면 또 십이 밀리미터가 들어갈 수도 있으니까 배관 사이즈로 좀 큰 거 들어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용접을 하려면 이, 이 친구는 육 밀리미터는 고압 측은 어, 합관을 해야 되니까 일단 합관 한번 해볼게요. 좀 안정감 있게 하려면 이렇게, 이렇게 배관 벤치로 잡고, 자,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합관을 하면 되고, 지압은 살짝 찝어주는 게 좋, 좋아요. 살짝 찝어서 흔들리지 않게. 그래서 이게 용접하다 보면 얘가 좀 움직이니까 이 배관을 두 개 움직이지 않게 테이프로 살짝 이렇게 해놓으면 한쪽에서 딱 지지가 되거든요. 그리고 우리가 많이 쓰는 거 물티슈예요. 물티슈, 아, 아, 저 화장지예요. 물티슈도 한번 써봤는데 물티슈는 빨리 건, 날아가서 이제 타는 경향이 있는. 자, 이 물티슈는 잠깐 설명을 드리자면, 아, 물티슈 화장지 이렇게 길게 이렇게 말아요. 이렇게 길게 말아서 물에 그냥 담그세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짜주시면 돼요. 너무 물이 흐르면 안 되고요. 물이 흘러버리면 벽지가 손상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길게 해서 살아있는 상태에서, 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여기에 불을 대도 이쪽으로 힘이, 저기 불, 열이 전달이 좀 덜 되기 때문에 좀 이쪽으로 많이 보호할 수 있죠. 자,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자, 좀 더 내가 용접이 좀 서툴다 그러면 여기서 한 번 더 가야 돼요. 이제 젖은 걸레로 이 벽지를 이런 데 타버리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벽지로 좀 보호 좀 해주시고, 아, 걸레로 <laughs> 용접. 불받이는 클립을 제가 고정을 해놨는데, 왜냐면 용접하다 보면 이 친구가 이럴 때, 어, 다 불받이가 닿아서 떨어지는 경우도 가끔 있어요. 저도 <laughs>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데 떨어지면 이제 또 금방 뜨거웠을 때 떨어지면 밑에 또 타겠죠. 자, 용접을 할 때는 다 아는 사실이지만 빨갛게 달궈서 모재에 빨간 이렇게 용접봉을 대면 얘가 이제 자동으로 빨려 들어가요. 그래서 한 번씩만 지나가면은 용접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굳이 뭐 내가 하려고 노력 안 해도 이 친구, 어, 동 용접은 그냥 자연스럽게 용접이 돼요. 자, 불 조절은 처음에 좀 약간 세게 했다가요, 애를 빨갛게 달구어요.
그러고 나서 계속 이러면 너무 많이 흘러버리니까 불을 살짝 줄이세요. 이렇게 불을 줄여서 불을 살짝 줄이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계속 되고 있으면 흐르니까 이렇게 살짝 띄는 방법도 있어요. 이렇게 살짝 띄면 자동으로 돼요. 육 밀리미터 같은 경우는 그냥 뒤에도 자동으로 다 용접이 돼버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너무 많이 하면 흘러내려 버리니까 대부분 아래 보기로 많이 하시니까 잠깐. 자, 불꽃 조절이 이런 식으로 해보면 위로 향하겠죠. 이 벽지가 손상이 되겠죠. 그래서 항상 이 각도 조절은 자기가 하면서 좀 조절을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지 좀 손상 없이 할 수 있고, 똑같이 좀 세게 해줬다가 다 달구어졌으면 살짝 줄여서, 자, 용접봉 넣으실 때는 내가 보이는 데보다 안 보이는 데 먼저 한 게 좋습니다. 안 보이는 곳에서 이렇게 안쪽으로 돌려주시면 자동으로 딱 이렇게 다 먹게끔 되어 있어요. 그러면은 벽지가 손상 없이 잘 됐죠? 네. 이렇게 거울로 비춰서 뒤쪽까지 잘 혹시 뭐 누구나 실수를 하니까 이제 일단 확인 한번 하시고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중요한 게 이제 이게 담수 테스트를 해야 되는데요. 이제 드레인 여기 이 정도 있는데 어차피 저희가 이 정도 하려고 설정을 했잖아요. 그러면 이 정도 수직 높이로 그냥 일단 커팅을 해 주시면 돼요. 조금 더 이렇게 똑같이 하면 좀 그러겠죠. 그래서 약간 밑으로 내려서 조금이라도 더 기계보다 내려가야 되니까 이렇게 커팅해 주시고, 그 다음에 저희 이제 필수 사항인데 이제 담수 물을 이렇게 부어서 이 친구가 원활하게 잘 되는지 체크를 해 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방법은 이제 제가 자주 쓰는 방법인데 이렇게 넣어서요. 이렇게 넣어서 저희가 이 밑에까지는 다 확인할 수가 있는 상태가 아니잖아요. 그러면 저희가 최소한의 확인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넣어서 이게 불어주시면 공기가 잘 통하, 어디 막힌 데 없고, 어, 잘 통하면 어디 물이 잘 흐른다고 판단을 하-, 해도 괜-, 무방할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배관은 구 밀리미터 네 병 스프링을 넣어서, 자, 여기까지 딱 오잖아요. 그러면 지금 알을 잡을 거예요. 이렇게 알을 잡아서 내가 짚는 부분이 휘어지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알을 이렇게 해서, 자, 이렇게 여기서 휘어지는, 이게 여기서 커팅 해버리면 그만큼 작아지겠죠. 그래서 한 중간 지점에서 대부분 컷, 전문기사들 보고 커팅을 많이 하라고 그러는데, 이렇게 한 중간 지점에 커팅하면은 크게 무리 없이 이렇게 휠, 휠 수가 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박스 안에 집어넣는 거죠. 이렇게. 여기도 이런 식으로. 그래서 스프링을 한번 살짝 빼주세요. 안 빠지면 살짝 이렇게 각을 펴서 스푼을 빼준 다음에 다시 한번 손으로 살짝 각을 잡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넣고, 자, 자, 이만큼은 들어와야 되잖아요. 이만큼은 이렇게 잡고, 여기서 이제 우측으로 가야 되잖아요. 잡고 이제 우측으로 이렇게 가시면 돼요. 자, 주의사항이 이렇게 이렇게 만나는 지점은 이제 살짝 빼가지고요. 이제 여기 좀 갈라가지고 밑에까지 안지 다 집어주시는 게 좋아요. 그러고 나서, 자, 그러고 나서 이 만나는 지점을 일단 공, 제일 중요한 게 공기가 진입을 안 되게 하는 거겠죠. 수분이, 물기가 생, 결로 현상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은, 굳이 테이핑을 안 해도 상관은 없어요. 테이핑을 안 해도 자, 이쪽으로 넣는 부분이기 때문에. 스프링은 항상 넣어놓고 작업하는 게 좋아요. 이렇게 또 중간에 또 꺾일 수가 있으니까. 자, 이제 백판을 한번 해볼게요.